둘째 날 적용활동 따라가요 하나님 말씀. 학습 목표. 성경은 구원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알게 한다. 준비물. 골인 지점을 나타내는 예수님과 천국 그림, 배턴, 징검다리, 평균대, 훌라후프, 진행자용 호루라기를 준비해주세요. 친구들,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따라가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돼요. 마찬가지로 이번 활동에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배턴과 같은 색깔을 따라가 볼 거예요. 자, 이제 활동을 시작해봐요. 기도로 시작해요. 동일한 인원으로 두 줄로 나뉘어 선 뒤 그대로 자리에 앉아주세요. 맨 첫 주자들에게 각각 다른 색의 배턴을 나누어 주어요. 이번 활동은 진행자가 호루라기를 불면 자신의 배턴과 같은 색 코스를 따라가면 돼요. 첫 번째 코스는 훌라후프예요. 배턴과 같은 색의 훌라후프를 통과하면 돼요. 두 번째 코스는 평균대예요. 배턴과 같은 색의 평균대를 통과해요. 세 번째 코스는 징검다리예요. 배턴과 같은 색의 징검다리로만 이동해요. 징검다리를 다 건너간 후 징검다리에 적혀 있는 성경 구절을 큰 목소리로 외쳐요. 코스를 다 통과하면 예수님이 있는 곳으로 골인하면 돼요. 친구들, 배턴과 같은 색의 코스를 따라가는 것은 성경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을 의미해요. 그리고 그 코스 끝에는 예수님께서 계셨죠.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예수님을 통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성경은 구원에 이르게 하는 말씀임을 항상 기억하며 끝까지 성경 말씀을 따라가는 어린이가 되세요.